스타 셰프 정지선이 흑백요리사 공개 이후 불거진 바스 설거지 악플에 직접 해명했다. 정지선은 9월 30일 유튜브 채널 정지선의 카리스마에서 시래기 바스 요리 비하인드를 얘기하던 중 설탕물은 내가 직접 치웠다고 밝혔다. 앞서 정지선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흑백요리사에서 화제의 요리 시래기 바스를 선보여 주목을 받았다. 바스는 중국의 조리법 중 하나로 설탕을 기름이나 물에 달궈 미리 튀겨둔 재료를 넣고 볶는 조리법이라고. 그는 바스를 만들면서 한 번에 졸여지지 않았다. 양 조절을 못해서 여러 번 부었다며 설탕을 실로 만들 때 저렇게 흔들어줘야 바람이 불면서 식고 식으면서 실이 된다. 솔직히 카메라를 의식했다. 너무 잘 나오니까 뿌듯했다며 웃었다. 이어 심사위원들이 눈을 가리고 음식을 먹을 거라고 생각했겠나. 다들 비주얼 생각한다고.